안녕하세요. 범어W 차박사 부동산입니다. 이십삼 년 시월 넷째 주 전국 아파트 주간 가격지수 변동률과 수성범어W 시황 읽어드리겠습니다. 현재 수성범어W는 사전 점검 기간이어서 아파트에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하자가 적고 아파트 시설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현재 범어W 아파트 매매 시장은 얼었고 상대적으로 오피스텔 매수 문의가 늘었습니다. 매물 접수 중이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동향을 보면 시월 넷째 주도 상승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난주보다 상승폭이 조금 줄었네요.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입니다. 대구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했네요. 전세 가격 지수 변동률을 보시면 대구, 부산 하락했습니다. 시월 넷째 주 대구 수성구는 매매 전세 모두 소폭 하락했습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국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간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에서 대구 중구가 상승률 일 위인데 남산동과 대신동의 신축 및 준신축의 상승세가 돋보이네요. 시월 넷째 주 주요 지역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지수는 지난주보다 상승폭이 줄었습니다. 시월 넷째 주 수성 범어W는 사전 점검 기간에 전월세 매물 늘었고 문의도 많습니다. 팔사 타입 전세 삼백이십칠 개이고 사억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월세는 일억에 이백부터 나와 있습니다. 백이 타입 전세 팔억부터 시작되고요. 월세 매물은 세 개밖에 없네요. 오피스텔 팔사 타입 매매 총 사십육 개이며 사억 구천오백부터 나와 있습니다. 오피스텔 팔사 전세는 삼억 전후부터 시작되고 월세는 삼천에 백오십이 있습니다. 오피스텔 칠십팔 타입 매매 서른세 개이며 사억 팔천삼백부터 나와 있습니다. 오피스텔 칠십팔 타입 전세 이억 오천부터 월세 삼천에 백이십 있습니다. 범어W 차박사 부동산에서는 블로그, 유튜브 채널 모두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전 점검 때 촬영한 현장 사진과 팔사 에이비씨 타입, 백이 타입에 관한 자세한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방문하셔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차박사 부동산에서는 범어W 아파트 오피스텔 매매 전월세 놓으실 분 구하실 분 모두 접수받고 있습니다. 공오삼 칠오삼 삼칠칠칠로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